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오축 production에서 기본 기능하고 정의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필수적인 부분으로 해서 surface 경로 부분하고 링크 연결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한 형상으로 이 파일을 가지고 시작할 건데요. 오축 가공하실 때 보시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면의 방향을 보시는 게 중요하실 거예요. 가공이 어떤 면의 방향에 따라서 가공이 되는지 보실 수가 있어서 우선 분석에 보시면 오브젝트 방향이라는 부분 눌러서 면의 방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이 앞면인지 이 부분이 뒷면인지 이런 것들 먼저 확인해 주시고 가공을 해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지금은 먼저 이 방향을 변경하지 않을 거고요. 가공을 해본 다음에 면 방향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세트에서 실린더, 이 surface에 관련된 면만 이렇게 꺼내 보도록 할게요. 이 면 가지고 가공을 해볼 건데요. 여기에서 가공 시작점 설정할 수 있는 부분, 가공 경로에 들어가서 형식은 오축을 설정을 할 거고 Z 안전 플랜 높이는 백오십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백오십 밀리미터 떠 있는 지점에서 시작을 하겠다라고 미리 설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가공 공정 설정할 때 오축 production에서 프로로 음, 설정을 해놓고 가공 경로를, 가공 공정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시면 공구는 이십 파이 볼 공구를 사용을 할 거고, 형상 부분에 보시면 drive surface라고 해서 여기에서도 면을 선택하실 수도 있는데 오축에서는 공정에 따라서 이 부분이 바뀌기 때문에 공구 경로, 이 액세스를 눌러서 음, 내용을 좀 바꿔볼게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surface 경로하고 링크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건데, surface 경로에서도 우선은 평행컷이라는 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평행컷으로 해놓고 Z 가공 각도를 마이너스 구십이라고 입력을 할 거예요. 이 구십 도, 마이너스 구십 도라고 설정한 거는 모션 설정되는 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 방향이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진행한다라고 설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drive surface 같은 경우에는 요거 전부 다 설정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엣지 안쪽 가공을 설정할 거고, 커팅 방식은 한 방향, 그리고 최대 step over라고 해서 십 밀리미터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확인 눌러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계산했을 때 보시면 제가 여기 좌표계를 하나 꺼내 놓을게요. 좌표계. 자, 이 상태에서 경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내비게이터 실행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가공이 잘 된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자, 근데 요쯤 가 볼게요. 자, 여기를 보시면 반대 방향으로 공구가 돌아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저 반대쪽도 마찬가지 잘 가다가 반대쪽으로 공구가 돌아서 가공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이 부분에서 보시면 처음에 설명드렸던 분석의 오브젝트 방향 사용해서 면의 방향에 따라서 가공이 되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바꿔주셔야 가공 경로가 잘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확인 누르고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계산된 걸 보시면 내비게이터 사용해서 돌려봤을 때 이 부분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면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해서 가공 경로가 음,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면의 방향은 정말 중요하고요. 자, 이번에는 시작점을 한번 설정을 한번 바꿔볼게요. 여기에서 이 공정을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넣고 액세스 들어가서 시작 포인트 부분에 체크를 하고 시작 포인트를 클릭해서 여기에 위치를 한번 바꿔볼게요. 점점점 눌러서 어디를 시작점으로 설정할 건지 이 화면에다 대고 설, 설정하겠다라고 하시면 지금 보신 것처럼 점점점 클릭해서 어딘가 원하시는 곳을 클릭 해주시면 그 위치의 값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확인 눌러주시고 계산해 보시면 그 지점에 비슷한 곳에서 시작해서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위에 걸 꺼놓고 보시면 이렇게 가까운 지점에서 가공되는 거 보실 수 있고, 자, 그리고 또 요거랑 비슷하게 똑같이 가공 경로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액세스 들어갔을 때 시작 포인트 눌러서 여기 있어요. 면수직 방향에 점점점 눌러서 여기에서 영 마이너스 Y 부분에 마이너스 일, 뭐 영으로 했을 때는 지금 가공했던 거랑 똑같이 가공해 주실 수가 있을 거고, 자, 지금은 Z 마이너스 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아래쪽에서 시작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부분에서.
그래서 가공 경로를 만들어 보시면 이렇게 가공 경로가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내비게이터 사용해서 공구를 갖다 대보시면 거꾸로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음, 이렇게 플랜으로 해서 백오십 밀리미터 떨어진 곳에서 시작해서 들어가게 가공 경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공 경로가 생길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음, 에어모션 구간, 이 구간을 좀 바꿔봐야 되겠죠. 자, 다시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고 다시 액세스 들어가서 뭔가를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링크 부분을 바꿀 거예요. 음, 링크 부분에서 여기에 진출 부분을 보시면 플랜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실린더로 바꿀 수 있어요. 원통 형태. 지금 형상이 원통 형상이기 때문에 실린더로 바꿔서 기준 축은 X축이고 백오십 정도 뜨게 해서 설정을 하겠다 라고 해놓고 이 부분은 거리값 삼십, 이 부분은 십 밀리미터, 진출할 때도 십 밀리미터, 음, 이렇게 설정하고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달라지죠? 자, 아까 전에는 평면 기준으로 가공이, 에어모션이 생겼다면 지금은 실린더 형태, 원통 형태로 에어모션이 생겼고, 여기에서 진입하는 구간도 보시면 이렇게 진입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고, 여기에 대한 거리값을 보시면 측정 기능 사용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까 전에 설정했던 십 밀리미터라던가 여기는 설정했던 대로 뭐 오십 밀리미터라던가 이런 값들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이 부분만 따로 해서 뭐 사십 밀리미터 이렇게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요 step over 관련된 것도 한번 볼게요. 음, 여기에 보시면 시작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 떨어진 값이 오 밀리미터 떨어져 있어서 시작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시-, 요 시작하는 지점이 아까 전에 step over 십 밀리미터 준 것보다 작게 된 걸 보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 그 부분을 좀 바꿔볼게요. 액세스에서 엣지 안쪽 가공을 시작 끝 엣지 통과로 바꿔서 여유를 눌러주시면 여기에 영 점 영삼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요, 성, 요 상태에서 확인 누르고 계산해 보시면 아까랑은 가공 경로가 조금 달라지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자, 여기에서 요 선하고 딱 맞게, 거의 딱 맞게 가공을 하고 있는데 영 점 영삼이라는 값이 아까 들어가 있었죠? 그만큼 떨어져 있고 끝날 때도 마찬가지. 요 엣지에서 영 점 영삼만큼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가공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선에 따라서. 그리고 구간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액세스 들어가서 볼게요. 자, 아까는 시작 끝 엣지를 통과하겠다라고 설정을 했었는데 지금은 하나 혹은 두 포인트를 지정 한번 해볼게요. 자, 포인트를 첫 번째 지점은 여기, 두 번째 지점은 여기 설정해 놓고 확인 누르고 계산되는 걸 한번 볼게요. 계산. 그러면 두 점 사이에 가공 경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점 사이에 가공 경로를 치수를 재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팔 점 팔팔구 뭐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십 밀리미터를 줬는데 최대 step over 십 밀리미터를 줬는데 팔 점 팔팔구가 나왔다. 그래서 최대 step over라는 값으로 이름이 그렇게 지어져 있는 것 같아요. 두 점을 선택을 해서 그 두 점을 이렇게 균등하게 분, 분할해서, 음, 가공되는 방식을 설정을 했기 때문에 십 밀리미터가 딱 되게는 가공 경로가 만들어지진 않는 거죠. 이렇게 해서 설정해서 가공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선을 한번 꺼내 볼게요. 여기에 lead curve라고 해서 요 선을 따라가게끔 요 선에 수직하게 해서도 가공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액세스에서 법선 가공으로 해주시면 진행으로 요 선을 선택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럼 요 선에 수직한 방향으로 해서 가공 경로가 만들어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전체 시작 끝 엣지 통과라고 설정을 해 놓을게요. 그리고 계산을 해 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요 곡선과 수직하게, 음, 수직하게 해서 가공 경로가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베드 커브라고 해서 요렇게 생긴 각진 선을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요 선 가지고
진행선을 바꿔볼게요. 요걸로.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보시면 자, 요런 식으로 가공 경로가 만들어질 거예요. 요 끝부분 보시면 교차하는 부분 없이 끊어진 상태로 가공 경로가 만들어지고 뭐 요런 형태의 가공 경로가 만들어져요. 자, 이번에는 나머지 다 숨기고 싱글 엣지 첫 번째 거를 한번 켜볼게요. 자, 요 선 따라가면서도 가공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액세스에 들어가 보시면 멀티 커브의 평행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엣지선을 요 선 요렇게 찍어주실 수가 있고, 요 선에서 몇 개 컷 개수를 결정, 요거에서 뭐 다섯 개를 하고 싶다. 다섯 개의 가공 경로를 만들어서 가공 경로를 생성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여유를 눌러주시면 시작하는 부분의 여유값을 이렇게 주실 수 있어요. 삼 밀리미터 그리고 영 점 영삼 이렇게 주시면 계산했을 때 시작 부분에서 이렇게 삼 점 영삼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확인을 해 주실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삼 점 영삼. 음, 아까 전에 설정한 값 그대로 떨어져 있고 다섯 개의 가공 경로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또 다른 걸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하나의 선을 더 꺼낼게요. 싱글 엣지 두 번째 거 꺼내서 이번에는 두 선 사이 가공으로 설정하고 첫 번째 선은 첫 번째 싱글선 요거 싱글 엣지 첫 번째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싱글 엣지 두 번째로 꺼냈던 거 요걸 한번 설정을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시작 끝 엣지 통과로 설정하고 여유의 시작 여유는 영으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계산 해주시면 첫 번째 선과 두 번째 선을 이렇게 통과하면서 계산, 음, 가공 경로가 만들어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음, 이렇게.
자, 그럼 이 경로 사이는 step over에서 설정했던 값하고 같거나 좀 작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요 연결되는 부분을 조금 바꿔볼게요. 요 부분. 자, 여기에서 공정을 다시 하나 복사해서 액세스 들어가서 이번에는 연장하고 자르기 이 부분을 한번 볼게요. 공, 요 가공 경로 자체를 연장하실 수도 있어요. 음, 시작하는 부분에 십 밀리미터, 끝나는 부분에 십 밀리미터 이렇게 설정해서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연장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럼 이 구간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안전높이 부분으로 뜬다던가 이런 부분을 링크 사용해서 연결되는 부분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여기에서 액세스 들어가서 링크, 진입 진출 구간의 사용, 진입 사용, 진출 사용으로 설정을 할 거고요. 요거에 대한 디폴트 값으로는 요 밑에서 설정을 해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여기부터 설정을 바꾸고 갈게요. 슬라이스 사이 링크를 절삭 거리 진출로 진입 진출을 사용하겠다 라고 설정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 볼게요. 진출, 아까 전에 여기는 설정을 했었죠. 진입 이송 거리를 영, 진출 이송 거리를 영으로 설정을 바꿔볼게요. 확인. 그리고 나서 디폴트 진입 진출의 형식을 수직 접선호, 호의 sweep은 백팔십. 이 각도, 이 부분을 말해요. 백팔십 도로 돌 건지 구십 도로 돌 건지 이런 거. 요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진출 구간도 똑같이 설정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설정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확인. 그리고 진입하고 진출할 때 백팔십 도로 돌면서 들어가기보다는 진입하고 진출할 때는 디폴트 사용 안 하고 구십 도로 하겠다라고 설정하실 수 있어요. 확인. 그리고 진출도 똑같이 디폴트 말고 구십 도로 바꿔서 확인 해주시고 보시면 가공 경로를 계산했을 때
이렇게 계산이 돼요. 진입하고 진출하는 구간은 구십 도로, 나머지는 백팔십 도로, 응, 이 부분은 절삭거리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설정된 거에서 조금 바꿔볼게요. 자, 여기에서 액세스에 들어가서 연장 자르기는 이제 체크를 풀고요. 시작 포인트를 각도 회전으로 해서 오 도를 한번 줘볼게요. 오 도씩 이렇게 틀어주면서 음, 시작점이 시작되게 이렇게 설정을 하고, 링크 부분에 가서 슬라이스 사이 링크를 spline으로, 그리고 큰 이동은 사용 안 함, 적은 이동일 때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설정을 한번 바꿔볼게요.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보시면 진입 진출 구간 이런 부분에서 좀 달라지겠죠? 이렇게 오 도씩 회전하면서 spline으로 연결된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 액세스 들어가서 이번에는 step over 전환이라는 걸 체크를 할 거고, 이번에는 spiral로 한번 가공을 해볼게요. 이렇게 설정하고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렇게 나선 형태로 가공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계속 연결되면서 나선 형태로 뭐 슬라이스 연결하는 구간 없이 이렇게 해서 계속 빙글빙글 도는 형태로 가공을 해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step over 전환 같은 경우에는 방향을 바꿔주는 기능인 걸 보실 수 있어요. 시작하는 부분이 이쪽에서 시작되는 거. 첫 번째 선을 여기를 찍고 두 번째 선을 여기를 찍었는데 step over 전환은 여기서부터 시작하겠다라고 설정을 해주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서 이 두 군데의 면을 한번 빼볼게요. 자, 여기 들어가서 Drive Surface에서 이 두 개의 면을 빼고, 그리고 나서 설정을 조금 바꿔볼게요. 액세스 한 방향으로, step over는 오, 시작 포인트는 아까 전에 회전 영으로 해놓고요.
링크 부분에서는 슬라이스 사이를 직접 그리고 안전 영역으로 진출할 거고, 진출 부분에서 이송거리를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그대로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을게요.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보시면 이 부분에서 뜨는 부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이 부분의 링크 부분을 한번 바꿔볼게요. 액세스에서 링크에 들어가서 보시면 컷 따라 간격에서 spline으로 연결할 거고, 큰 간격은 절삭거리 진출로 하겠다라고 설정할 거고, 작은 간격 사이는 삼십사, 그리고 슬라이스 사이 링크는 마찬가지 spline으로 하고 값은 사십, 이렇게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계산을 해보시면 아까 전에 전부 떠있던 부분이 일부 연결이 되고 급속거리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에서는 surface 경로하고 링크 부분을 확인해 봤고요. 설정한 내용들을 좀 변경을 해서 여러 가지 연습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